하나님과 함께 부요한 CTS 방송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거제 하늘빛 힐링교회를 섬기고 있는 원보연 목사입니다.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보물을 찾을 줄 알고 보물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먼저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보물은 이미 우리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물을 이미 주셨고 이 보물은 내가 가지고 있음을 우리가 알고 인정하는 그런 믿음이 우선 돼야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 여러분, 이 밭에 있는 감추인 보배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택한 자녀로서 우리가 그런 기름 부음 받았고 능력 받은 자녀임을 먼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말씀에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알고라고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자기가 얻은 것, 명예, 지식, 세상 모든 것을 하나 배설물로 여길 수 있다는 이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보화를 발견하였기 때문이고, 이 보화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참된 그리스도를 만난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을 통하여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추인 이 보물, 이것을 발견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주님의 중심 안에서 이 보물을 캐내기 위한 준비된 그런 성도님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요한 자는 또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품고 광야를 다스릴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자를 말합니다. 이 부요한 보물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요. 이 부요한 자는 하나님의 모든 능력과 하나님의 그 주신 그 권능 안에 속한 믿음의 자녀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우리 교회에서 있었던 간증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의 성도 가정에서 어, 추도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이 집에서 믿음으로 말씀으로 하나님을 영접한 지가 일 년이 되었고, 그 아들의 추도 예배에 참석한 저희들은 예배 이후에 간단한 차를 준비하게 되었는데, 이곳에 놓은 차를 보면서 두유를 직접 집에서 만든 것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이 두유가 너무나 맛있고 너무나 싱싱하고 좋아서 마음에 그런 마음이 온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도 우리 집에도 이 기계가 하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축복하고 이 두유를 맛있게 먹었는데, 이번 주 화요일 날 교회에 택배가 하나 뿅 하고 도착한 거예요. 이 기계를 열어보니 우리는 어, 그 집사님이 우리의 맛있는 것을 보고 또 그 모습을 보나서 감동을 받아서 우리에게 선물로 보낸 줄 알고 유심히 쳐다보니 이 기계를 보내신 분이 바로 멀리 계시는 권사님이셨습니다. 항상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동역하시는 분이었는데요. 우리는 이 기계가 필요한 것도 말씀도 어떤 얘기도 한 적이 없는데, 이분의 감동이 하나님과 함께 연결이 되어서 저희를 위해서 교회로 보내오신 게 된 겁니다. 저희들은 너무나 깜짝 놀라셨죠. 놀라서 하나님의 이루시고 하나님이 행하신 이 섭리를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든 생각하지 않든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하나님이 어느 때가 되든 필요에 따라서 때가 이르든지 때가 늦든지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채우시는 이 하나님, 바로 이런 하나님의 보물을 가진 그런 우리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믿음과 신앙의 좋은 땅에 뿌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복을 얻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참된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과 기도와 예배와 순종을 통하여 이 믿음을 좋은 밭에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협력하고 사랑하고 축복 속에서 우리는 오늘 이 부요한 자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는 이미 부요함은 입은 그런 자녀임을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그런 영적 부유자가 되실 때에 참된 그런 부유자가 되었음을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그렇게 되었음을 믿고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